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think of a buffet, a table at a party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뭐를? 요거 이렇게 해서 buffet. 프랑스 같이. 자, 뷔페 테이블을 생각해 보십시오. 파티에서. Or perhaps 혹은 아마도 뭐 호텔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그 호텔이 뭔데요? 네가 방문한 호텔 생각해 보십시오. 라고 첫 문장 이야기하고 있다. 자, 첫 문장에서 그럼 갑자기 왜 뷔페를 얘기하고 있을까? You see a platter after platter of different foods라고 얘기하면 아, 지금 반복되고 있는 것이 반드시 소재가 될 거거든. 그럼 여기서는 지금 소재 음식에 관해서 얘기해 보겠다라는 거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구나라고 하면 내신에서도 뭐다? 선택지에 음식에 관한 무언가 이야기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오케이. 응. 자, 그랬을 때, 자, you don't eat many of these food. 너는 이 음식의 많은 것을 집에서 먹지 못해. 그래서 you want to try. 너는 맛보고 싶어요. 그것들을 모두 이렇게 말하고 있고, 자, 여기서 하나 try 다음에 명사라고 하면은 시도하다라는 뜻인데 음식에도 시도하다이기 때문에 맛보다라는 뜻이 돼요. 오케이? 너는 그것들을 모두 맛볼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안 먹어본 음식들이 많은 곳에 방문했을 때 당신은 뭐 할 것이다? 다 맛보고 싶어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지. 뷔페 가면은 뭐 부모님이 밥, 김밥, 초밥 이런 거 먹지 말라고 하잖아요. 많이 못 먹어서 그래. 여러 가지. 은재는 김밥이랑 초밥 먹습니까? 인성을 먹습니까?
뭐,
뭐 먹어요?
저, 아, 근데 육회.
육회?
네.
거기 스테이크 줄 서서 안 먹나요? 또 그런데 보면 꼭 줄 서야 돼요. 자, 여기 문법적이나 독해적으로 어려운 부분 없어서 그냥 쭉 내려가 볼게요. 자, 그런데 but trying them all might mean eating more than your usual meal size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4번 주제 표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형광펜 있는 사람은 형광펜 쳐보도록 하자. 이제 오늘도 없나요? 자, 근데 주제 문장인데 약간 조금 덜 완전하게 담지는 않고 있어. 그래서 한 번 더 그을 겁니다. 주제 문장 알겠지? 자, 주제 문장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은 but trying them all. 자, 동명사 주어다. 오케이. 그것을 모두 먹어보는 것은 무엇을 의미한다? 자, mean 다음에는 <clears throat> 목적어 동명사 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자, 만약에 to부정사를 쓰면 뭐뭐 하려고 의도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mean에 의미하다라고 해석될 수가 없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도 이거 적어볼까? To eat 아님. 자, eating more than your usual meal size. 너의 식사량보다 더 많이 먹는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다시 말해서요. 다시 말해서 지금 얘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이런 뷔페나 이런 데 갔을 때 음식의 종류가 많아지게 되면, 음식의 종류가 많아지게 되면 뭐다? 과식을 하게 될 것이다가 주제에 해당할 것입니다. 김도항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5번에 들어갈 말은 뭐였을까요? 다양한 음식의 뭐 availability, 이용 가능성, 그치? 그럼 요것이 지금 아까 쌤이 아까 food에 관련된 선택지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 이 food 어쩌고면 이거 전체도 다 소재에 해당하는 거야. 그럼 소재 아까 food였던 것에서 소재 이렇게 확장시켜 놓은 거다라고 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음식의 다양한 음식의 이용 가능성이다라고 하면 음식 가짓수가 많다, 다양한 요리가 있다, 아주 많은 뭐 먹을 것들이 많다라고 하는 모든 영문으로 된 그런 말들이 다 food에 관련된 것이므로 소재가 포함됐다라고 간주하셔도 괜찮다. 오케이. 먹을 수 있다. 그럼 여기다 한번 적어볼까요? 우리가 주제로서 선택해야 되는 혹은 빈칸으로서 넣어야 되는 그런 주제와 관한 문제들에서는 여러분들이 일단 음식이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먹을 수 있는, 그리고 정말 치사하면 수능 영어에서 내신까지 영어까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가끔 주엽고에서 뒤통수 치는 어휘가 하나씩 나오거든요. 일단은 저 영양적인을 아마 구현해낼 것은 아니라고 쌤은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내가 먹어서 무언가 내 몸에 들어온다라는 그런 의미가 가진 영문 키워드들은 선택지에 포함이 돼도 괜찮습니다. 알겠죠? 우리 준범이는 내신 하니까 갑자기 이렇게 집중하지? 쌤이랑 6개월 동안 그렇게 쳐 싸워놓고 말이야. 응? 아주 좋아졌다고. 네. 자, 이것은 one factor, 하나의 요인입니다. 뭐하는? 살찌는 하나의 요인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 살찌는 하나의 요인입니다. 그래서 뷔페 가서 밥 먹고 신발끈 묶다가 토한 썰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먹을 것보다 더 많이 먹어서 그런 거야. 다 메모하셨습니까?
자, 과학자들 have seen this behavior in studies with rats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쪽에 과학자 여기 뒷받침 문장 쓰겠다라는 거거든. 뒷받침 문장 쓰겠다라는 거라서 역시나 뭐다? 앞에 주제에 대한 내용을 한 번 더 얘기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것을 봐왔어요. 이 행동을 봐왔어요. 어디에서? 쥐들과 한 연구에서 봤습니다. 라고 하는데, 자, rats that normally maintain a steady body weight when eating one type of food eat huge amount and become obese when they are presented with a variety of high calorie foods 라고 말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만약에 이게 내신 시험이다라고 여러분들 읽어내야 되는 것들은 재진술 혹은 같은 패턴의 말들을 조금 이제 시험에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예상하는 거예요. 위에서 우리 얻었던 정보 뭐였어요? 음식의 가짓수가 많으면 더 많이 먹고 이로 인해 살찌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그럼 그 정보를 쥐에다가 똑같이 적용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예? 한번 보자. Rats. 쥐들이야. 뭐 하는 쥐들이냐면 보통 a steady body weight when eating one type of food 까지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통 꾸준한 몸무게를 유지하는 쥐들, 쥐인데 그들이 꾸준한 몸무게를 언제 유지를 했어요? 한 가지 음식만 먹었을 때 꾸준한 몸무게를 유지하는 쥐가 이 huge amount, 많은 양을 먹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become obese. 이거 무슨 말이에요? 비만. 그치? 뭐가 된다? 뚱땡이가 된다 이런 말이야. 뚱땡이. 뚱뚱해집니다. When they are presented. 그들이 제시를 받았을 때, 뭐로 제시를 받았을 때 high calorie foods such as chocolate bars, crackers and potato 까지 얘기하고 있는데 potato chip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얘들아, 여기요, 여기. 이 high calorie food여서가 뚱뚱한 게 아니라 이겁니다. 이거. 동일한 거 여기서 찾아요. 다양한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가 뭐예요?
어휘 문제에 주의해야 되는 것이다. 오케이, 왜? 아까 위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availability of 뭐라고 써져 있었죠? Different type of food라고 했거든. 그거를 여기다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 Variety of high calorie food인데 얘로 지금 낚시가 되는 거지만 하고 싶은 말은 뭐냐? A variety of food예요. 알았지? High 칼로리가 아니라 음식의 다양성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Such as 보시면은 정말로 다양한 음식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the same is true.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하면서 다시 시선을 인간에게 옮기고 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 보시면 we eat much more when the variety of good tasting foods are available than when only one or two types of food are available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아까 쌤이랑 형광펜 쳤던 문장 재진술입니다. 재진술. 오케이. 이게 똑같은 주제 문장이니까 여기도 형광펜 쳐주시면 아니요. 8번이요. 8번. 여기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8번에다가 똑같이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뭐 합니다? 더 많이 먹습니다. 우리는 훨씬 더 많이 먹습니다. 오케이. 훨씬 더 많이 먹습니다. 뭐 했을 때 여기도 똑같이 다양한 종류의 음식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음식이다. 오케이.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는 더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종류의 음식이 are available, 이용이 가능할 때, 뭐일 때보다 when only one or two, 한두 가지 음식이 가능할 때보다 더 많이 먹습니다. 전하고자 하는 것은 뭐다? 맛있는 음식이어서 high calorie 음식이어서가 아니라 다양한 종류의 음식이어서 다라는 것을 만약에 여기서 주제문으로 가장 적절한 거 골라보시오라고 하면 variety, various 이런 타입의 말이 들어간 것과 food, 음식에 관한 키워드를 가져서 선택지를 골라주셔야 된다. 홍예지 이해하셨습니까? 김도항 이해하셨습니까? 네. 오케이. 좋습니다. 마지막 질문 읽어보도록 하죠. 머리 아퐁. 자, if you're an expert, having a high follower count on your social media account enhances all the work you are doing in real life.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진짜 헛소리 같은데요. 얘 주장은 그렇습니다. 첫 문장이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형광펜 쳐보도록 하겠다.
자, if you are an expert, 너가 전문가라면 having a high follower count on your social media account까지 묶어보도록 하면 이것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주어가 될 것인데, 자, 뭐를 가질 거래? 높은 팔로워가 아니라 high count, high count. 그럼 많은 숫자입니다. 높은 숫자, 오케이? 높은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 것 어디에? 너의 소셜 미디어 account가 무슨 말이에요?
계정.
계정. 살려준 겁니다, 이쪽 팀. 자, enhances 뭐 할 거야? All the work. 네가 현실 세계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향상시켜 줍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 오케이? 팔로워가 많아야 된대. 이 인스타 세대에 이제 반감을 가지게 된 세대가 등장하기 시작하고 있는데 다시 불을 지피고 자빠져 있죠. 그래서 a great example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예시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예시 앞문장이 주제라는 말이에요. 이해됐어? 자, 한 가지 좋은 예는 코미디언이다. She spends hours. 그녀는 매일매일 시간을 보냅니다. Working on her skill. 여기서 스킬 뭐야, 스킬? 그녀의 기술을 연마하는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자, 여기 문법 하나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Spend 목적어 ing. 이건 단어가 아니고 문법이네요. 왜 문법일까? 이거 동명사 시간에 김도항, 홍예지, 이승규 그리고 이준범 나한테 배웠습니다. 한 명이라도 얘기해 보셔.
저 배웠어요?
백준서는 안 배웠던 거. 아, 백준서는 재작년에 배웠습니다.
뭐 하는데 시간이나 돈을 쓰다.
시간이 돈.
그럼 to부정사 써도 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뭐죠? 그 이유를 말해줬는데?
숙어이기 때문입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기억.
이준범 얘기해보세요. 실제로 너 이거 맞췄어요.
어.
2달 전에.
음.
홍예지, 김도항, 모세진은 맞추겠다 이거. 자, 원래 이곳에 동명사가 있어서입니다. 오케이. 동명사가 아니고 전치사가 있어서 동명사 써야 되는 겁니다. to부정사 never, ever, forever 안 됩니다. 알겠어? 수빈 알겠습니까?
그렇게
음.
자, 그래서 그 시험의 가장 대표적인 패턴이야. 이게 work 나오는 거. 오케이. 해석이 틀려진다. 자, 하지만 그녀는 계속 뭐예요? She keeps being asked about her Instagram following. 그녀는 인스타그램 following에 대해서 계속 질문을 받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this is because, 이것은 뭐 때문이다. Businesses are always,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looking for easier and cheaper ways, 더 쉽고 저렴한 방법을 찾기 때문입니다. 아유, 쌤 올라갈게요. 자, this is because business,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looking for, 언제나 찾기 때문입니다. 뭐를? 더 쉽고 저렴한 방법을 찾기 때문입니다. 뭐 할 수 있는? 그들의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그들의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요즘은 없어진 문제 패턴이긴 한데 그래도 혹시라도 모르니까, 왜냐면 쌤들은, 학교 쌤들은 그 똑같은 문제 유형을 출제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옛날 문제를 발굴해낼 수도 있다. 자, this is because랑 this is why 차이점 뭘까? 둘 다 뭐뭐 이유이다. 뭘까? 다 배웠습니다, 너네. 중학교 패턴. 자, because 다음에 앞문장에 대한 원인, because 다음, why 다음 앞문장에 대한 결과 얘기할 것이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다 why 자리에 들어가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쉽게 말하면. 자, 상품을 판매하는 가장 쉬운 방법을 찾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코미디언 10만 팔로워를 가진 코미디언은 그의 upcoming show, 그의 다가오는 쇼를 판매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가능성들을 높일 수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뒷문장 완전합니까? 불완전합니까? 장인서.
완전합니다.
동격입니다. 오케이, 동격. 자, chances that people will buy tickets. 사람들은 그것을 살 것이다. To come see her. 와서 그녀를 볼 티켓을 사게 될 확률을 높여줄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인스타그램 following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인스타그램 following, 소셜 미디어의 following이 많아야 되는 이유. 뭐 아까 뭐라고 했지? 비즈니스라고 했지?
사업 성공을 위해서다라는 요거까지 같이 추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첫 문장에서 뭐라고 했냐면 팔로워 수는 당신의 하고 있는 일을 향상시킨다라고 했어. 근데 하고 있는 일을 향상시켰다 그러면 인스타그램 수는 뭐에 도움이 된다? 사업 성공에 도움이 된다. 요렇게 써도 맞게 된다. 오케이, 이해되셨죠? 자, 마지막 문장 읽어보도록, 마지막이 아니네요. 왜 갑자기 글이 갑자기 길어졌지? 그래서 나머지는 우리 이제 할 말은 다 찾았으니까 빠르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is reduce, 이것은 줄여줍니다. 앞문장 말하고 있어. 돈을 줄여줘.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문 분석하면 코미디 클럽이 spent, 여기 목적어 생략입니다. 목적어 생략. 코미디 클럽이 spend 해야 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Spend 아까 뭐였어? 아까 spend 시간 ing 쓰라고 했지. Spend 목적어 ing 쓰라고 했지. Spend 목적어 ing입니다. 오케이. 학교에서 이거 없이 출제해도 ing는 맞다라는 거야. 됐습니까? 어. 자, 코미디 클럽이 쇼를 홍보하는데 사용하는 돈을 줄여줄 것이고, 그 다음에 동사 2번 makes the management, 그 매니지먼트사가 more likely to 뭐 할 가능성이 있도록 해. To choose her over another comedian. 그녀를 다른 코미디언보다 선택할 확률을 더 높여줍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럼 여기 병렬 구조 잘 보세요. reduces랑 makes랑 병렬하고 있음. 요거 꼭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 the comedy부터 show까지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목적어 사라짐. 오케이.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5형식에서 likely 쓰고 있으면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오케이. Likely to 부정사 이야기하고 있음. 문법 3개 들어가 있어. 오케이. 잘 구문 분석해 주시길 바람. 알았죠? 이승규.
네.
네. 자, plenty of 많은 사람들이 are upset. 화나 있어. The follow count seem to be more important than talent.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이거는 upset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부사절. 오케이. 사람들은 화났어요. 인스타그램 팔로워, 그 댓글만 보면 우리 많은 패배자들 댓글 뭐라고 쓰고 있어? 어휴, 팔로워 늘리려고 가짜로 저기 오마카세 가서 먹고 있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그거라도 해서 뭐 어때, 이거 된다는데.
그러니까 팔로워 수가 뭐인 것처럼 보이냐면 더 중요한 것처럼 보여요. 재능보다. 아우, 저 팔로워 빨, 아우, 저 인플루언서 빨, 요지랄 할 게 아니라 실제로 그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하고 있다라는 거지. 쌤 친구들도 어느 날 쌤이랑 안 놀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인플루언서 돼가지고 DM도 요즘 잘 안 받아요. 그래서 멀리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But it's really about firing on cylinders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냐면 firing on cylinders. 실린더 위에다가 불 지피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전력을 다하다입니다. 전력을 다하다. 그것은 전력을 다하고 있는가에 대한 관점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필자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인스타그램, 아, 계속, 계속 인스타그램이라고 하네요. 소셜미디어의 팔로워 수는 여기서의 이 사람의 관점은 어떻게 보고 있냐? 그조차도 자기 업무에, 자기 비즈니스에, 자기 사업에 전부를 다 걸고 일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관점도 엿볼 수 있는 거예요. 알았지? 자, 계속해서 마지막 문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today's version of show business. 자, 이 보여주는 쇼 비즈니스의 영역에서, 버전에서, 자, 사업 비즈니스 파트는 is happening 온라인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온라인에 관한 것이다. 그러니까 팔로우도 많으면 좋은 것이다라는 거 분명히 필자는 지지하고 있다. 알겠죠? 분명히 지지하고 있습니다. You need to, 너는 adapt. 야, 뭐래? 받아들이래요. 적응하래. 적응해야 됩니다. 오케이. 자, 적응하다이지만 여기 이 사람의 어조 뭐다? 받아들이세요입니다. 받아들이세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adapt, 적응하다라고 간접적으로 얘기해주고 있지만 accept, 받아들이세요라고 하기도 하는 거예요. 오케이. 왜냐하면 those who don't adapt, 적응하지 못한 자는 어떻게 될 것이다? Make it very far. 어떻게 할 거래? Very far. 멀리 가지 못할 것이다. 그닥 적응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 다시 그닥 성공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해되셨죠? 그닥 성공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자, 숙제 데일리 꺼내서 대기하도록 하겠고, 자, 숙제는 또 톡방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